안녕하세요 여러분, 본니입니다. 오늘 thirty seconds with 본니에서 배울 표현은 가성비, rapport qualité-prix입니다. 우리가 가성비가 좋다 이런 얘기 많이 하잖아요. 이제 불어에서는 c'est un excellent rapport qualité-prix, c'est un bon rapport qualité-prix, ou c'est le meilleur rapport qualité-prix, c'est un rapport qualité-prix intéressant 등등 이렇게 쓰이고요. Rapport은 관계, 뭐 연관 이런 뜻이에요. 그래서 뭐 il y a un rapport entre A et B라고 하면은 어, A랑 B랑 서로 관계가 있어? 서로 연관이 있어? 라는 뜻이고 qualité, quality를 뜻하는 지, prix, 가격이라는 뜻이에요. 그래서 오늘 가성비, rapport qualité prix 꼭 외워가시고요. 이제 본뉘 낭독회가 벌써 다음 주 토요일 구월 이십일일로 다가왔습니다. 낭독회이기는 하지만 책도 짧게 읽고 영화 소개도 짧게 하고 여러분들이랑 여러 가지 이야기를 나눠볼 수 있는 만나는 자리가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전날까지 신청 가능하니까 어, 많이 많이 와주시고요. 그러면 다음 주 토요일에 만나겠습니다. À samedi et bonne nuit.